안녕하세요. 지성피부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네, 여러분, 오일파이터. 우리 수부지 피부들은 여름에는 열린 모공에서 피지 뿜뿜, 가을, 겨울에는 이제 계절 바뀐다고 속건조 심해지면서 유분은 뿜뿜. 요즘 같은 계절에는 또 밖의 온도랑 안의 온도가 난방을 하면서 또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달라진 온도 때문에 피부 자극도 심하고 또 트러블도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나보노가 피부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속수분을 잡아준 이너뷰티 제품을 소개할 건데요. 제가 약 이 주 동안 먹고 있는데 진짜 제 속 건조 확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요. 네, 인스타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하나보노는 정말 유명한 약쟁이죠. 제가 평소에 챙겨 먹고 있는 영양제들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 피부를 위해서 챙겨 먹는 영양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보노가 피부를 위해서 챙겨 먹고 있는 영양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이 주 동안 먹어본 솔직 담백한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요즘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수분담다 챙겨 먹고 있습니다. 건조제 마저 귀여워요. 건조제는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물을 한 일주일 동안 진짜 한 이 리터, 일 점 오 리터씩 먹었는데 사실 물 많이 먹는다고 해서 이 피부 속당김까지 완벽하게 해결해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렇게 피부를 위해서 수분담다를 요즘 매일매일 챙겨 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두 개를 더 챙겨놨습니다.
하나보노 뭐 먹어?
나 지금 영양 챙겼어. 이게 어, 미안해.
내 거는 없어?
<laughs> 내 것만 가져왔어. 아침에 먹고 났어야 되는데 바빠가지고 오늘은 이게 피부 속수분 잡아주는 영양제.
음, 비타민이야? 음, 음. 그래, 어릴 때는 몰랐는데 챙겨 먹어야겠다.
뭐 하나 챙겨 먹으면 확실히 아침이 달라.
진짜 확실히 근데 먹으면
응.
속 당김. 근데 너 거만 챙겼어?
죄송합니다. <laughs> 챙겼습니다. 아침부터 너무 많이 아침에 진짜 일찍 일어나가지고 은행 갔다가 막 이것저것 일 보고 와서 너무 피곤해서 지금 한 삼십 분? 이십 분 정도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화장을 한 채로 한 이십 분 정도 잠이 들었습니다. 원래 제가 이렇게 잠깐 낮잠을 자도 자고 일어나면은 진짜 유분기가 많아요. 자다 일어나면 진짜 유분기 폭발하는데 지금 살짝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도 유분기가 보이지 않죠?
확실히 요즘 느껴지는 건 속당김도 많이 줄었지만 또 유분기도 많이 줄었다는 거. 저 오일파이터 졸업하나요, 이제? 오늘은 낮에 이제 못 챙겨 먹어가지고 저녁에 외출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저녁에 먹을게요. 수분 담다에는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곤약 감자 추출물, 비타민씨, 아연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피부에 좋은 콜라겐, 히알루론산까지 쏙쏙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좀 대다수 영양제에 들어가는 그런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이 주 동안 수분 담다를 챙겨 먹으면서 느꼈던 점을 말씀드릴게요. 트러블 나는 빈도수가 정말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속당김이 정말 없어요. 제가 정말 약쟁이거든요. <laughs> 영양제 챙겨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피부 건강 위해서 챙겨 먹은 것 중에서 가장 좋았어요. 저의 고질적인 문제인 속건조, 그리고 유분기가 둥둥 뜨는데 이거를 확 잡아준 밸런스를 잡아줬어요. 이런 속건조 밸런스가 잡히니까 화장이 무너져도 좀 예쁘게 무너지는 느낌? 그리고 유분기도 덜 올라옵니다. 저는 수부지여서 이 속건조를 잡아주기 위해서 이너뷰티 제품을 찾아봤지만 제가 후기들을 막 찾아보니까 되게 건성이 심하신 분들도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진짜 악성 건조함, 정말 악건성이다. 근데 이 제품 먹고 나서 나아졌다. 이런 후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이제 바르기만 해서 안 되는 나이가 왔습니다. 화장품만 바르는 것보다 같이 먹고 또 발라주면 시너지 효과가 더욱 up, up, up 되겠죠? 네, 오늘은 하나보노의 속건조를 잡아준 이너뷰티 제품을 리뷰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속건조에 시달리고 계시다면 간곡하게 한번 진실된 눈으로 부탁해볼게요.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한테 궁금하신 점, 요청사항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